소유주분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34평 현관 입구입니다. 좌우측 모두 신발장으로 되어 있어요. 중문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 입구에는 간접 조명 등을 설치해놨습니다. 작은 방 보실게요. 우물형 천장과 간접 조명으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입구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할게요. 입구 첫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붙박이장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 보실게요. 힘펠 환풍기를 옵션으로 설치해 두었습니다. 수납장 아래 간접 조명도 보입니다. 복도 우측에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거실은 우물형 천장과 실링팬 간접 조명 등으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올해 각 방마다 LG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주방 쪽 보실게요. 주방에도 간접 조명을 추가했습니다. 6인용 식탁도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의 주방 모습입니다. 안방 보실게요. 엄청 큰 패밀리 침대가 보입니다. 다른 타입에 비해 안방이 큰 게 특징입니다. 드레스룸과 화장대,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소유주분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